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DB하이텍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DB하이텍 현재는 바닥을 점점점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동사의 구사명은 동부하이텍, 동부한농, 동부한농화학 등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유월 십칠일 나왔던 이슈네요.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삼 분기 중 기업가치 재고 계획 예고 속에 급등했다. 이 모멘텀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제 기업가치 재고라는 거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향후에 대한 뭐 배당 늘려주고, 그 다음에 자사주 소각하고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유월 삼일 나왔던 이슈 하나 더 있습니다. 특화 이미지 센서 사업 확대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이 내용 관련돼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글로벌 셔터와 SPAD, 즉 단일 광자 포토 다이오드에 특화된 파운드리 공정 기술을 고도화해 특화 이미지 센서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 동사는 이번에 확보한 글로벌 셔터와 이 세대 SPAD 공정을 기반으로 팹리스 고객들이 특화 이미지 센서 사업을 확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다. 동사의 관계자는 현재 미국과 유럽, 중국, 일본 등지의 글로벌 선두기업들과 협업하여 제품을 개발 중이고 고객 맞춤형 공정과 픽셀 개발을 위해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티디케이 고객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엠엘엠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 지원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다. 글로벌 셔터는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 이미지를 왜곡 없이 포착하는 센서로서 머신 비전과 자동차, 드론, 로봇, 의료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요가 늘고 있으며 에스패드는 입자 수준의 미약한 빛 신호를 감지하는 초고감도 쓰리디 이미지 센서로 자율주행차 증강현실, 즉 에이알과 가상현실, 즉 브이알 기기와 로봇, 스마트폰 등에 쓰이고 있다. 관련된 내용이 전반적으로 내용이 좀, 어, 좀 어렵습니다. 어렵긴 하지만은 쉽게 말하면 이제 관련돼 가지고 어, 그 센서, 예, 글로벌 셔터하고 그다음에 단일광자 포토 다이오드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이다. 그 점 투자 참고하시고, 이제 이게 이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머신 비전과 자동차, 드론, 로봇, 의료기기 관련된 쪽과 더불어서 이미지 센서 쪽에서는 자율주행차, 그 다음에 에이알, 브이알, 로봇, 스마트폰의, 스마트폰 등에 활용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는 많이 떨어졌어요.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지면서 현재는 바닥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닥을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두 가지라겠죠. 첫 번째는 뭐다? 바닥이 몇 번째 바닥이냐. 자, 외바닥이냐, 쌍바닥이냐, 다중바닥이냐. 외바닥은 진흙바닥이라고 얘기했죠.
진흙바닥이 뭡니까? 쉽게 말하면 늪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늪, 늪지대에 빠지다 할 때 늪이라고 보시면 되고, 쌍바닥은 모래바닥이라고 얘기하죠. 그럼 모래 위에 건물을 지으면 어떻습니까? 약간 위태위태합니다. 우리 한자성어로 사상누각이라는 한자성 있는 것처럼 약간 불안정하다는 거죠. 그리고 삼중바닥 이상을 다중바닥이라는데 시장에서는 rock bottom이랍니다. 락, rock bottom이라고 얘기합니다. 바위 바닥이라는 거죠. 그럼 동사는 현재 몇 번째 바닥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여기서 한번 바닥 확인했죠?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 이번에 네 번째란 거죠. 자, 바닥이 삼중바닥 이상을 다중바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중바닥 이상을 다중바닥인데 현재는 동사 다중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진짜 바닥이구나 라고 어느 정도 인식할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일단은 다중바닥이라는 거는 다 설명드렸으니까 좀 깨끗하게 해서 좀 삭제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현재 주가는 어떻게 되냐? 자, 그러면은 바닥이라고는 어느 정도 인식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 어떻게 상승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주가 최근에 보시면은 오늘 자 팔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자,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고 대량거래 터졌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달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은 대략적으로 사십만 주 정도 됩니다. 사십만 주 정도 되는데 오늘 동사 백사십일만여 주가 터졌다는 거죠. 거의 한 세 배 반, 세 배 반 정도 예, 거래량 터졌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아, 이제 바닥이구나. 아, 서서히 움직일, 좀 움직일, 예, 준비를 해야겠다. 몸을 풀기 시작해야겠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런 종목 어떻게 한다 했죠? 자, 일단은 예, 바닥이라는 거 아까 제가 설명드렸고, 다중바닥 확인했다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졌으니까 어떻습니까? 바로 따라가실 필요 없이 이제 눌림목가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일단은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지면서 에너지를 어느 정도 소모했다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를 비축할 수 있는 예, 눌림목가 나오면 그때부터 천천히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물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사만 육천 원부터 삼만 구천 원까지 있습니다. 구간대이기 때문에 현재 매물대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따라가실 필요 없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씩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되면은 분할로 접근하시 기 바랍니다. 급하게 따라서 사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사만 오천 원, 이 차 저항대는 사만 칠천 원, 삼 차 저항대 오만 원, 사 차 저항대 오만 오천 원, 그 위에 오만 팔천 원과 자, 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육만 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사만 이천 원, 이 차 지지대 사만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나 안전하게 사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에, 이제 지지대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 구간, 그 구간은 사셔도 됩니다. 그 구간이 어느 정도 에, 지지대란 거는 지지를 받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지만 여기나 팔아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손절을 칠 수도 있는 위치도, 위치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신규로 접근할 수 있는 위치다. 그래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손절 위치이고 신규로 접근하실 분들은 거기서 사야 될 위치다. 그렇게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오십육만 칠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으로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칠십오만 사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기관은 샀다, 자, 팔았다, 다시 사면서 현재는 트레이딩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금투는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어, 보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전반적으로 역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전반적으로 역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팔 때 좀 많이 파네요. 연기금 최근에 순매수라고 있습니다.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도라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연기금 위주로 보세요. 연기금 위주로 보시고요. 투신, 보험, 금투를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쪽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순매수로 전환하는지 A 주시하시고, 사모펀드는 최근에 팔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으로 전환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사이 퍼센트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시가총액은 일조 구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 바뀌고, 바뀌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코스피 백 위가 삼조 칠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코스닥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삼조 칠천억 원이 넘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보시면은 자, 대형주로 보시면 되겠고, 그 밑에다 그러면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율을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는 돼야 된다는 거죠. 동사 자 디비, 지주사 디비가 동부, 옛날에 동부죠. 이제 디비로 사명을 바꾸면서 디비가 현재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최대주 지분율이 다소 약하다. 한 삼십 퍼센트는 돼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사 점 일 퍼센트 정도 좀 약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국민연금이 육 점 이칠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일조 천오백 원대에서 어, 올해는 일조 칠백 원대가 조금 감소했다가 내년도에 다시 일조 이천육백 원대까지 다시 회복이 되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작년에 이천육백 원대에서 올해 천오백 원대, 내년도에 삼천이백 원대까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려 할게요. 작년 일 분기 때 영업이익이 칠백구십억 원대, 이 분기 때 팔백구십억 원대, 삼 분기 때 오백억 원대, 사 분기 때 사백육십억 원대 작년에 나왔습니다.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 일 분기 칠백구십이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사백십억 원, 좀 제대로 안 나왔죠. 좀 안, 잘 안 나왔습니다. 좀 전년 동기 대비 좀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고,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팔백구십구억에서 어, 올해 삼백십오, 삼 분기는 작년에 오백삼억에서 올해 삼백구십억, 사 분기 작년 삼, 사백육십억 원에서 올해 오백삼십오억. 그러니까 일, 이, 삼 분기까지는 전년 동기 대비는 조금 예, 영업이익이 좀 감소한다 보시면 되겠고, 사 분기부터는 드디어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보다 실적이 좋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기, 에, 실적을 보고 따라한다 이러신 분들은 삼 분기 실적 즈음부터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는 대략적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 유보율은 칠백삼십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음, 영업이익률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은 한 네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칠천이백십구 원, 비피에스는 오만 이천오백이십팔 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칠천이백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칠천이백 원이면은 자, 칠육은 사십이, 피알 여섯 배가 안 됩니다. 예, 여섯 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섯 배, 다섯 배대 후반 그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동사는 싸다 비싸다? 당연히 싼 겁니다. 현재 다섯, 여섯 배 뭐 이 정도면 엄청 싼 거죠. 이 일반 제조업도 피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가 적정 주가인데 현재 주가는 상당히 저평가다. 적정 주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에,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주가도 많이 떨어졌지만 현재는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서 실적이 나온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는 이제 반도체에서 구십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이제 마지막 주식 전환했던 게 이천십팔 년도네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됐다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재무적으로 볼게요. 전체적으로 부채비율은 십칠 퍼센트, 유보율은 칠백삼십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이제 육 년 동안 최근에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반도체 설계하고 금융보험 그리고 무역업을, 무역업을 하는 자회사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B하이텍 오늘 종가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기, 에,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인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이피에스가 삼십이 점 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올해 대비 내년도에는 다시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기준 현재 피알 여섯 배 구간입니다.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모멘텀은 삼 분기 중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예고했다. 관련된 모멘텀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더불어서 특화 이미지센서 사업을 확대하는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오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오만 원, 이 차는 오만 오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일 차는 사만 이천 원, 이 차는 사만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DB하이텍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